금전이겠죠?
어, 금전은 좋아요, 또.
네, 금전은 좋아요. 왜냐하면 수입이 들어오는 만큼 지출이 덜 나가요.
음. 어.
잘 안 나가요. 어.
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수련신궁 애동제자 자오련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 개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 신점으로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래서 선생님의 이 맑은 애동제자의 영으로 개띠분들 임인년의 운세가 어떤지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. 어, 전반적인 운을 보면 전반적으로 좋아요.
음. 음.
어, 기운이 좋은데, 음, 이게 왜 꼬였던 일이나 뭐, 뭐 사업이 안 되었거나 뭐 직장에서나 뭐 안 됐던 일들이 좀 점점 풀어지는 한 해가 될 거예요.
음. 네. 음. 네. 음.
그러면 좋잖아요.
그쵸.
어, 그런 한 해가 되어서 좋은데, 개띠의 특성을 보면 개, 어, 우리 강아지들 보면 자유로운 거 좋아하잖아요.
음. 네.
아, 그래서 좀 압박받는 거, 어, 간섭이라든지 그런 거를 특히나 이십이 년도에는 그런 기운이 더 세져요.
음. 통제당하는 거? 음, 음. 간섭. 음.
그래서 다른 자유로운 영혼으로 막 이렇게 살고 싶기를 원하고 막 그래서 음, 가정으로 봤을 때는 사실 진짜 정말 최악의 상황에서는 바람이 날 수도 있어요.
음. 네.
어, 그래서 이 개띠들 기운이 좀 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 자제를 하시고요.
음. 음.
어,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미리 자제를 좀 하시고, 그리고 또 이제 뭐 좋은 거는 금전이겠죠?
음. 네. 어, 금전은 좋아요, 또.
네, 금전은 좋아요.
음.
왜냐하면 수입이 들어오는 만큼 지출이 덜 나가요.
음. 음.
잘 안 나가요.
어.
어, 음, 왠지 모르게 지출을 덜 하게 돼요. 어, 그래서 모이는 돈이 많겠죠.
음. 네.
어, 그래서 재물을 축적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거예요.
투자 이런 거는요? 괜찮아요? 투자 이런 거 해도?
음, 투자도 이제 뭐 기운이 좋기 때문에 투자도 괜찮기는 한데, 어, 그런 거는 진짜 왜 이렇게 인생이 바뀔 수가 있잖아요.
음. 음.
이게 투자를 많이 하면.
그쵸, 그쵸. 음.
그러니까 그거는 좀 생년월일마다 틀리니까 그런 거는 조금 자기 운세를 보고, 어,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 음.
네.
아, 그럼 바람 이런 거 정말 조심해야 되는 한 해라는 거죠?
음. 네네.
네, 알겠습니다. 그리고 좀 더 자세한 점사를 뭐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, 선생님?
요거는 참고만 하시고 진짜 띠는 참고만 하세요.
음. 음.
띠는 참고만 하시고 개띠라고 다 바람나는 거 아니에요.
음.
진짜 절대로.
네.
그러니까 싸우지 마세요. 이거 잘못 보시고.
음. 네.
어, 그리고 뭐 이제 다 이게 개띠 전반적으로 다 좋으니까 참고하시고, 정말 또 개인적인 생년월일 다 틀리고 하니까 더 자세하게 어, 보고 싶다면 저한테 오셔도 되지만 어, 아니시면 다른 무속인 선생님들한테 여쭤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 음. 음.
음.
선생님한테 가도 되는 거죠, 그러면?
당연하죠.
어, 선생님한테 가면은 더 좋은 게 있을까요?
음. 음, 저는 일단은 제가 보는 방식은 생년월일 이름이 필요 없어요.
음. 오, 완전 신점으로.
음. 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좋아요.